혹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양과 염소의 비유를 아시나요? 예수님이 마지막 날 모든 민족을 심판하며 양과 염소를 나누시듯 사람들을 구분하신다는 충격적인 말씀인데요. 이때 기준이 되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거창한 믿음이 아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행동입니다. 지금 당신의 작은 행동이 영원한 운명을 결정한다는 사실. 과연 당신은 어디에 속할까요? 오늘 이 짧은 영상으로 그 은혜로운 진리를 깨닫고 당신의 믿음을 점검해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이 그 앞에 모여들고 목자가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양은 의인들을, 염소는 악인들을 상징합니다. 이때 의인에게는 내가 주릴 때, 목마를 때, 헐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돌보아 주었다고 말씀하시죠. 놀라운 건 의인들이 언제 주님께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답하십니다. 반대로 악인들에게는 이웃에게 행하지 않은 무관심을 꾸짖으시며 동일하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이 비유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특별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진정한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우리 주변에 어렵고 소외된 이웃에게 무관심하다면 우리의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닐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예수님은 거창한 업적이나 화려한 기적을 요구하신 것이 아닙니다. 굶주린 자에게 한 조각 빵을, 목마른 자에게 한 모금 물을, 병든 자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는 지극히 작은 사랑의 행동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사랑은 우리를 통해 세상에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사랑은 곧 예수님께 직접 행하는 사랑과 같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양무리에 속하게 되는 길임을 잊지 마십시오. 양과 염소의 비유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합니다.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양의 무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